이천이십사 년 유월 칠 일 발매 예정인 강화확장팩 나이트 원더러의 트레이너 SR 카드가 공개되었습니다. 공개된 카드는 몇 장 없지만 트레이너 고레어 카드가 있어 짧게 소식 전달해드립니다. 도희의비기 SR 카드입니다. 도희는 연분홍시티 체육관 관장이었던 사천왕 독수의 딸입니다. 도희의비기 카드는 자신의 악 포켓몬을 두 마리까지 선택해서 자신의 덱에서 기본 악 에너지를 한 장씩 붙인 후 덱을 섞습니다. 배틀 포켓몬에게 기본 악 에너지를 붙였을 경우에는 그 포켓몬을 독으로 만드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턱없니 카드입니다. 오 세대에 새로 추가된 드래곤 타입 포켓몬입니다. 액슨도 아트레어 카드와 액슨도 카드입니다. 턱없니가 진화하여 액슨도가 됩니다. 액슨도의 특성은 상대가 패에서 아이템 또는 서포트를 꺼내서 사용했을 때 그 효과를 받지 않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액슨도의 기술은 자신의 덱을 위에서부터 한 장 trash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엑스라이즈 카드입니다. 액슨도가 진화하여 엑스라이즈가 됩니다. 엑스라이즈의 첫 번째 기술은 상대의 배틀 포켓몬에게 특수 에너지가 붙어 있다면 그 포켓몬을 기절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엑스라이즈의 두 번째 기술은 이백삼십의 데미지와 함께 자신의 덱을 위에서부터 세 장 trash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강화확장팩 나이트 원더러의 발매가 팔 일 남았습니다. 일본의 아미아미 사이트에서는 여섯 박스까지 예약 구매가 가능하네요. 발매일에는 포켓몬센터 온라인에서도 판매할 예정이니 박스 구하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다른 고레어 카드도 궁금해지네요. 시청 감사합니다.